원장님, 오늘은 오티콘 보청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네. 음, 오티콘 보청기는 어, 덴마크의 브랜드고 개인적으로 말소리 변별력이 많이 저하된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보청기입니다. 말소리를 잘 알아듣지 못하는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가 자음을 잘 못 듣기 때문인데, 이 자음은 주로 고주파수 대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고주파수 대역은 증폭을 할수록 피드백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오티콘은 이 피드백을 사전에 감지하고 제어하기 때문에 더 많은 자음 정보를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. 또 심층신경망이 탑재되어 있어서 환경이 바뀌어도 높은 변별력을 유지하기 때문에 청취 피로도도 적은 편입니다. 거기다 신제품 인텐트는 포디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몸이나 신체 움직임에 따라서 원하는 방향의 말소리만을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유소아 전용 귀걸이형 보청기부터 뭐 전음성 난청을 가지신 분들을 위한 골전도 보청기 또는 고심도 난청인을 위한 인공와우까지 취급을 하고 있어서 어 아마 육 대 브랜드 중에서 가장 폭넓은 청각 솔루션을 가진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.